스카이프 비슷한 것도 그런 거 있다고 해서 아마 한번 해볼 듯 나중에.
테란.
토스.
오케이, 저그.
테란 12시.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다.
음,
아, 나 테란이라고 하네.
제가 mechanic 갈게요.
아, 테란.
저 mechanic 미니 형님이 그거 bionic 가주세요.
테란.
오케이, 아니, 영호가 11시에 잘 걸렸네, 자리 테란.
그리고 미니 형님이 그 두 번째 barrack을 한 갈래로 막는 거 할 줄 아세요?
어.
여기 요쯤에? 여기 요쯤에?
나가는 길, 나가는, 센터로 나가는.
아, 제가 막을게요. 그냥 제가 막을게요.
그건 아는데 내가 위치를 정확하게 모르겠어.
아, 딱 보시면 아실 것 같은데?
조금, 예, 그럼 딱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내가 거기다 질게 두 번째 말하는.
예, 두 번째 barrack 거기다 지어주세요.
그냥 딱 여기 가운데 찍으면 막 다 막히겠다 싶은데 찍으시면 돼요.
렉 왜 이래?
나는 그냥 땜질 하면 되겠네.
3개다고 구독 그냥 올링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유장이 토스.
근데 우리 테란이라,
너랑 나랑 계속 움직이면서 잘 버텨야 돼.
제가 선탱크하고 어차피 미니 형 캐논 러시 하면 뚫으면 되니까 괜찮아요. 형 두 분만 잘 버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야, 나는 바이 갈게.
고영이, 예. 렉이 왜 이렇게 걸리지?
야, 한 시간 버틸 수 있겠냐?
저요? 아마,
한번 버텨봐야죠, 한시가 아마.
네, 아마,
내가 21포를 해서 본진포를 해야겠다.
예, 차라리 그런 식으로 하세요.
수적으면. 아, 뭐야, 셋이도 거의 뭐, 드론 성방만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일단 종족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투저그만 없으면 되거든요.
저기도 테란 뜨면 좋겠다.
투저그인가 보다.
5만원 남았네.
알파고 저그. 아, 저기에 테란이 없으려나?
알파고 저그.
그러면은,
투저그, 투저그, 투저그.
아, 투저그.
오케이, 이제 버텨주시면 되겠다. 저기 테란이
야, 엄마
9시,
mechanic이네.
아니지.
9시 테란이 mechanic이거든?
윤중이 형이네. 괜찮아요, 이러면.
야, 엄마 여기 위치 잘못 지었지?
아니요, 잘 지으신 것 같은데요? 거기 일단 맞긴 맞는데, 그치?
네?
예, 잘 지으신 것 같아요, 이거.
뭐, 벙커 박지 말고?
예, 그냥 marine으로 막으시면 돼요.
그 뒤에서 ling 막는 식으로. 11시가 mechanic이라,
그리고 일꾼 한 마리 더 내리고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견제 왔어요.
야, 6시 tech 탄다. 알파고.
아, 역시 tech예요?
6시 tech.
그러네. 21포인트만 고영이, over로 보시구나. 오케이, nice.
아, 원링 따서 기모티.
Nice, nice, nice.
아,
야, 12시,
21포 아니네. 21포 아니다. 오케이. 괜찮다, 이러면.
야, 위험한데 내가 여기 위험해, 여기 위험해.
12시 쪽으로 달린다.
거기 LCB 두 마리로 수리하시면 돼요.
예, 수리면 수리 그냥 하시면 돼요.
성균이 zealot 좀 나와 있어.
오케이, 됐다, 됐다, 오케이.
어차피 저기 저기 있으니까 나와 있어, 나와 있어.
균이 형이, 예. Cannon 하나 받고 그냥 3게이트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거.
너무 나왔다. 들어가, 들어가.
민이 형님, 11시로 over 잡으러 와주세요.
형 위험해요.
한 마리만, 마린 한 마리만 와주세요. 그리고 같이 잡아주세요.
이게 우리, 형 ling이 계속 봐줘야 될 것 같아. 상대 ling 위치를.
어, 나다, 나다.
형한테 그냥 가면 내가 이렇게 잠깐 무빙 타주고, 다시 빠지면 내가 다시 빠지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빠진다. 빼, 빼, 빼.
아.
일장이가 나 막는다.
형, 다 같이 오버 빼요.
일장이가 나 막. 어.
저희 vulture 타이밍하고 맘의 타이밍 때 잡죠.
아, 사이버
민이 형님 일꾼 두 마리 빼시고 돈 캐세요.
음.
그리고 아카 지어주시고. 이게 한타는 저희가 할만할 거예요. 민이 형님 말이 어차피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ling 계속 앞에.
저기 드라카, 저기 토스까지 tech 타가지고, 근데 저그가 tech 타고 있어요, 저기. 저그가. Over, over. 아, 다시 over 조심.
아!
예, 민이 형님 맘의 타이밍 때 저희 한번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들까, 그냥? 아, 들면 안 되겠지?
Vulture 나한테 한 마리, 나한테 vulture 한 마리 왔어.
예, medic 나오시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
드라 저기 두 마리 일단 나왔거든?
예.
자, spire 빠르다. 300.
드라가 벌써 왔네.
8, 300.
6시 spire 350.
이거 zealot 12시로 붙어줄까?
예, 붙어주세요.
아, 내가 들게.
오케이, 이제 슬슬 저희 타이밍 잡죠? 탱크네?
이거 붙고, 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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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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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zealot go, go, go. Zealot 오면 go.
링도, 링도, 링도.
Zealot 오면 go. 예, 이거, 이거.
원래 너무 많은데?
예, 이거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일단 잡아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우리 6시로 go, 우리 6시로 go.
아, 저 뒤에 거까지 먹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다들 이제 spore 박으세요. Spore 박으세요. 뮤탈 떠요.
잘 뜬다.
제가 6시 갔다 와볼게요, 일단. 잠시만요. 뮤탈 뜰 거거든요. 잠시만요. 6시 아무것도 없다.
오케이, 6시 도로 다 털어, 도로 다 털어.
예.
나이스.
6시 내 zealot.
뮤탈 떠요. 이제 됐어, 됐어. 이제 7시 go, 7시 go, 7시 go.
민희 형님이 marine, all marine 가주세요.
음.
제가 7시, 잠시만, 제가 7시 피해줄게요, 일단.
센터에 탱크. 아,
예. 센터에 저거만 한번 모아서 우리 센터에 탱크만 한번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렉이 왜 이렇게 걸리냐.
오케이, 일단 투저그 아웃.
투저그 거의 아웃. 잠시만요.
자, 다무탈.
일단 뮤탈 나한테 왔다가 센터.
예.
뭐야, 사이버 안 지어져 있었네. 아. 나는 발질 가줄까?
예.
어?
너 봤을
그거 왜 취소, 아, 렉 걸려서 저게 취소가 되는구나. 아.
다크, 다크! 토스 dark! Over 좀 잘 퍼뜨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스캔도 그거,
아, 스캔 있구나. 민희 형님 스캔 있으세요?
어,
하나, 둘, 셋 하면 뿌려주세요, 스캔 좀. 잠시만요.
어디? 어디?
잠시 11시 쪽인데 잠시만요. 뿌려주세요, 서플 쪽으로. 예, 나이스.
좋구나.
좋아, 좋아, 좋아.
됐어요, 이제. 괜찮다. 9시 저희 모여가지고 한번 밀어내죠. 9시 다 같이.
9시 한 번에 갈까, 한 번에?
아, 나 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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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
탱크가 많아. 9시 한 번에 한 번에 go.
야, 오버로드 없냐, 나한테? 다크, 다크.
예.
예, 가고 있는데 좀 늦네요. 잠시만.
zealot이 없나? 우리?
나 있어, 질러 있어.
있어요?
지금 갈 거야?
잠시만요.
갈 거면 나
예, 민희 형님 같이 센터 가주세요.
센터 어발금을 가져.
오케이, 다크.
아니, 아, 그래.
고고고고고. 고!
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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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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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뒤에서 감싸줘야 돼, 이거. 이거 다 같이 달려들어야 되는데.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요? 아, 못 먹는데, 이거. Marine, marine, marine 있어야 돼, marine.
자.
오케이, 오케이.
탱크 좀 먼저, 탱크 먼저.
Nice.
오케이, nice, nice.
Nice. 9시로 쭉쭉 밀죠, 일단. 쭉 밀어 넣어도 될 것 같아요, 9시 쪽.
어? 내가 저글링 뒤 밀게. 가자, 들이대자.
예, 들이 밀어주세요. 9시 go, 9시 go.
아, 센터 다크, 센터 다크.
센터 dark 있대요, 민희 형님.
어,
스캔 없으세요?
없어.
아, 일단 그럼 가시죠.
뒤 밀어, 뒤 밀어. 마인 없어, 뒤 밀어.
죽었어. 다크.
예, 이제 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나 armory가 안 지워졌네. 예, marine 이제 빼시고, 잠시만요. 저그를 제가 계속, marine 엄청 많네, 민희 형님.
아, 드라 나온다, 드라 나온다. 성준아, 드라.
5시 질러 들어 나오고 있어요.
아이고, 무탈 개빡치네, 이거.
예, marine 또 다시 와주세요. 5시 쪽으로. 저거 한번 먹으면 이길 것 같아요, 민희 형님.
와, lag 개심하다, 이거.
이거, 미니 형 marine 중요하다, 어.
형 마린이 중요하다. 형 마린.
예, 저거 센터 그냥 먹으면, 그냥 먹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 9시 꼴초.
오케이, nice. 민희 형님 물량 좋습니다.
어디?
그냥 일단 센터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9시 쪽으로 한번 갈까요?
음.
아, 야, 뮤탈 왜 이렇게 빡치냐?
잠시만요. 제가 일단 6시 살아나고 있는지 확인해볼게요.
아까 9시, 아,
일단 센터 그냥 잡으면 이길 것 같아요, 이 게임. 그냥 센터 잡으면 이길 것 같아요.
야, 진짜 개판이다. 또 이겼는데?
아,
없다, 없다. 죽었다, 저거 6시. 저 탱크 좀요, 민이 형님. 센터에. 나이스.
어,
예. 저 탱크만, 제 거만 지켜주신다는 마인드로 하시면 그거 이길 것 같아요, 무조건.
오케이.
예.
형, 저글링이랑, 아니다.
저기 6시 갈까?
미니 형님 센터, 예, 마린 빼주세요. 아니, 일단 저거 죽었거든요. 그냥 저거 놔두고, 저거 뮤탈 좀 짱나긴 하는데.
어, 그냥,
일단 센터 잡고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어,
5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5시. 5시 그냥 다 같이 가셔도 될 것 같아요. 5시. 저 말고. 5시로 그냥 다.
그러면은 맘에, 저글링 맘에가 5시를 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글링 맘에만.
오케이, 오케이.
내가 어차피 센터,
저글링 맘에 go.
민영 가시죠?
내가 예, 9시.
5시 가시죠. 예. 어?
민영 맘에 5시.
성균이 형도 가세요.
어, 왜 5시 지금 밀 수 있을 것 같아, 가세요.
다 같이 가셔도 돼요. 예. 제가 센터 무조건 지킬게요. 오케이. 저 zealot 제가 봐드릴게요.
아, 실 나다, 다 이겼다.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제가 한번 잘.
야, 좋았다.
Nice, nice, nice.
민영.
어,
아,
Nice
하시는데요?
형님 많이
하셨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못했어, 못했어.
오셨네요, 진짜.
나 지금 빵 오더 때문에 그래. 아,
아, 왜 그러세요?
민영 잘했어, 잘했어.
좋으셨어요. 물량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어? 어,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얘기하는지도 모르겠어.
<laughs>
민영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씨.
잘하셨어요, 근데 진짜.
이대로 가시죠.
다행이다, 야.
제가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아,
잘해볼게요.
아, 빵 화이팅!
어, 야, 잘 살아.
예.
아,